엄마 일이 끝나는 시간에 맞춰 셋째부터 막둥이가 엄마 일터 주변을 찾았다.
병원 옆에는 스티커 파는 데 없어, 이 사람. 거긴 스티커 없어, 이 사람아.
학용품을 챙겨두기 위해 나선 길인데 따라 나선 막둥이는 필요하지도 않은 스티커를 사달라며 떼를 쓰기 시작한다.
놓고 저쪽까지 사, 저쪽 갔다가
엄마에겐 안 통하는 걸 알면서도 유난히 갖고 싶은 물건을 발견한 날이면 성민인 저도 모르는 사이에 떼를 쓰기 시작한다.
차로 가 있어, 얼른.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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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줘.
엄마 이거 어디 거야?
지야.
타일러도 듣지 않을 때 막무가내 막둥이를 다루는 엄마의 방식은 외면, 달래는 대신 모른 체 한다.
하면 줄 거야. 좀 하면 줄 거야. 오지 마, 그럼. 두 개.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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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어, 저렇게 놔둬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 번씩 해봐야 때 안 써요.
음.
얘들도 다 그랬는데요. 때 쓸 게 있고 안 쓸 게 있죠. 때 쓴다고 다 해주면 어떡해요.
음. 아우, 그래도 부담되시겠어요. 아이 막 울고 막 이러니까.
참 미안하죠, 사람들한테.
어,
다른 애는 안 그랬는데 쟤는 유난해요. 아이도 폴짝폴짝 뛰잖아요.
오긴 와요?
오긴 와요. 아이 폴짝폴짝 뛰잖아요.
엄마가 두고 온 막둥이를 주연이가 챙긴다. 울고불고 떼쓰는 동생 손을 잡아 끌고 오는데 엄마와 동생이 부딪힐 때도 제법 누나 노릇을 한다.
너 다 울었어? 어?
울고불고 떼쓰는 일로는 해결되는 일이 없다는 걸 알려주고 싶지만 할머니 습관을 바꾸긴 어려울 터 엄마는 아빠라도 단속해둘 마음을 먹는다. 여섯이 사는 집에 엄마 손길은 온통 막둥이 차지다 보니 딸 다섯은 알아서 크는 수밖에 없다.
주에 엄청 유연하네.
노는 일에서 가르치고 배우는 일까지 자매들끼리 어울려 해결한다.
어.
안다며 너.
이거.
봐봐, 이게 나누기가 있으면 뒤에 이걸 곱하기로 바꿔주면서 이걸 바꾸는 거야. 여기 밑에 일이 있잖아. 그럼 이분의 일을 봐.
곱하기야. 그 그거지.
하루 종일 떼쓰느라 기운을 다 쓴 성민이는 일찍 잠들고
기저귀는 언제 채우세요?
아, 저녁에 물 많이 먹고 물을 유난히 많이 먹었는데 쉬를 않고 자는 날은 혹시나 해서 해요.
음.
근데 안 싸는데 혹시나 하는 바람에. 애기들 가끔 한 번씩 싸잖아요. 뭐 꿈꾸거나 뭐 놀랬거나 하면 한 번씩 싸니까.
하루 종일 사고치고 떼써도 잠자는 순간에는 세상 없는 다섯 살이다. 늦은 밤 엄마가 아빠에게 산책을 부탁하고 나선다. 점점 심해지는 막둥이 떼를 의논할 작정인데 할머니는 받아주고 아빠는 방조하는 때를 더 이상 그냥 두면 안 되겠다 싶은 엄마는 아빠라도 단속할 작정이다. 아이를 위해 때로 부모는 모질어져야 할 때가 있다.
위기 어떤 상황이 발생이 되면 진짜 거절을 못 하겠어, 애들 그거 하는 거를.
아니지. 안 되는 거 안 된다고 딱딱 말을 해야지.
그냥 안 되는 거 얘기해도 십 분간 설득을 했는데 내가 해도 안 됐거든?
응. 그, 그건 집이면 괜찮은데 공공장소잖아. 사람이 많잖아.
근데 각, 각시가 와갖고 딱 한마디 하니까 말 딱 들어버려, 들어버리더라고.
응. 그거 한 대 때리면 된다니까. <laughs> 한 번 때렸던 기억이 있잖아. 그리고 나는 안 되면 안 되잖아. 근데 자기도 그래. 한 번 안 됐으면 나중에는 해주면 안 돼. 안 된다고 했던 건 절대 안 되는 거야.
안 해줬잖아.
왜 해주잖아, 나중에. 나중에 해주잖아. 그러니까 이것이 일단 때를 쓰고 지금 안 된다고 했는데 나중에 된다. 이게 여기 인식돼 있단 말이야, 아빠는.
조금만 기다려봐라.
음.
엄마가 일이 마치고 오니까,
거봐.
이십 대 후반 동갑내기로 만나 부부가 되고 부모가 되면서 아빠 나름 많은 노력을 했지만 아직 제대로 된 부모 노릇에는 시간이 필요하다.
일을 마치고 오니까 엄마하고 얘기를 해서 아마 저기도 있을 거야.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머님 본인이 자식들 키울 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애를 넷을 내가 직접 낳았다. 사실 당당하게 많이 못했거든요. 근데 다섯 딱 낳고 나니까 마카파야.
<laughs>
나 다섯 낳았다고. 내, 내 애들이라고. 이거 당당하게 얘기하게 됐더라고, 이게. 그런 거 보니까.
남들이 볼 때는 능력도 없는 것들이 애만 많이 낳았다고 하는데 저는 좋아요.
음.
그 소리 하든가나 말든가나. 저는 제 능력껏 키울 거고 애들한테 고맙고.
가진 것 없이 여섯 아이를 키우며 주변에서 눈총도 적지 않게 받았다는 부부. 하지만 아이들을 키우는 데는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걸 부부는 믿고 그래서 좋은 부모가 될 자신도 있다.